이제 비벼서 드시면 됩니다. 햄은 썰어 볼게요. 빈 후라이팬에 물 4개, 하나, 둘, 셋, 간장 4개, 하나, 미림 2개, 여기에 파도 넣고 햄 있으면 햄도 넣어주세요. 여기에 계란을 3개 넣겠습니다. 뚜껑을 덮고 계란을 톡톡톡 노른자만 한번 톡톡 해주세요. 그리고 뚜껑을 덮어 놓겠습니다. 이거 아들이 참 좋아하던 거라 아들이 한번 배워갔는데 기억이 잘 안 난다고 엄마한테 다시 한 번만 가르쳐 달라고 그래서 제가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여기 계란 보면 약간 흰막이 생겼죠. 노른자가 이렇게 될 때까지 딱 덮어주겠습니다.
피막이 다 생겼죠? 이러면 불을 끄셔도 됩니다. 이제 밥에 여기 노른자를 넣겠습니다. 위에 참기름도 조금 넣을게요. 여기에 깨소금도 이렇게 넣어서 비벼서 잡수세요. 이제 한번 비벼 볼게요. 이제 비벼서 드시기 한번 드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거 정말 맛있습니다. 아들이 정말 좋아하는 거라 한 번만 가르쳐 달라길래 이제 영상으로 가르쳐 주고 싶어서 아까 참기름하고 넣었잖아요. 같이 이렇게 비벼겠습니다. 이렇게 비벼서 드셔보세요. 진짜 <laughs> 맛있습니다. 아들이 이게 그렇게 먹고 싶대요. 정말 이거 맛있습니다. 해서 한번 잡수보세요. 감사합니다.